안녕하세요. 스마일시니어 파트너입니다. 오늘은 아마 유튜브에서 그리고 아마 어디에도 올라와 있지 않는 이 희망이음의 입사보고 전산 방법에 변경된 부분을 인터넷 강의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난 1월 31일에 이제 전산이 바뀌면서 W4C가 폐쇄되고 희망이음의 모든 이제 전산들이 통합이 됐죠. 관련해서 희망이음마저도 제공해주지 않는 이런 방문요양센터나 장기요양기관들이 입사보고를 하기 위해 어떤 절차를 거쳐야 되는지에 대한 인터넷 강의를 저희 스마일시니어 파트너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저희 스마일시니어 파트너에 이제 가입을 하시면요, 이런 인터넷 강의나 매뉴얼들을 아주 빠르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요걸 짧게 먼저 설명드리고 인터넷 강의를 시작을 해볼게요. 저희는요, 요렇게 31일 날, 우리 1월 31일 날 전산이 바뀌자마자 바로 매뉴얼을 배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매뉴얼도 아마 전국에서 저희가 제일 빨리 배포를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입사 보고 관련되어 있는 변경된 매뉴얼들을 바로 1월 31일 날 4시에 배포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바로 2월 5일 날 인터넷 강의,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실 인터넷 강의도 바로 저희는 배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마일시니어 파트너에 가입하시면요, 이런 혜택들을 전국에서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이런 스마일시니어에 연락 주시는 보호자님과 센터를 연결하는 일들도 저희가 해드리고 있는데, 마케팅을 해드리는 거죠. 실제로 이렇게 유튜브에 요양등급 치시면요, 제가 이렇게 뿅 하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양등급 받는 방법, 이런 것들 저희 컨텐츠를 워낙 많이 배포하고 있어가지고 요걸 보고 연락 오시는 보호자님들을 우리 센터와 매칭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네이버에 용인시 방문요양센터 이렇게 지역을 치면요, 저희는 블로그 상위 노출이 굉장히 잘 되는 편이라서 이렇게 저희 두 개 센터나 오픈 이렇게 올라가 있죠. 그리고 또 제가 예시로 실제 데이터예요. 삼성동 방문요양센터 검색해 볼게요. 요건 다 광고니까 광고 넘어가면 또 저희 거 있죠. 또 예를 들면 청주시 방문요양센터, 요것도 저희 거죠. 이런 식으로 센터와 보호자님을 매칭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센터장님들 어떤 생각으로 창업을 하셨고 어떤 계기로 하셨고 어떤 강점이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우리 센터의 번호와 함께 저희가 다 이렇게 상위 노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스마일시니어 파트너에 가입하시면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부터 전국에서 희망이음에서도 제공해주지 않는 전국에서 최초로 희망이음 전산에 대한 인터넷 강의를 무료로 배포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이거에 필요하신 많은 분들에게 링크를 좀 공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실무 카페를 보고 오신 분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댓글로 이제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기만 해도 저희가 이 인터넷 강의를 쭉 무료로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셔야 이 인터넷 강의가 계속 남아있을 거니까요. 댓글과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인터넷 강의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마일시니어입니다. 오늘은 1월 31일부터 바뀐 희망이음의 입사보고 전산 시스템에 대한 변경점들을 인터넷 강의로 알려드릴 건데요. 이렇게 희망이음에 보면 인사회계라는 메뉴가 새로 생겼습니다. 이게 저희가 쓰던 W4C와 같은 기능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총 4단계에 걸쳐서 진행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 잘 따라와 주세요. 네, 이제 첫 번째 스텝은 인사카드를 등록할 건데요. 여기 인사관리에서 인사카드 관리에 이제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등록된 임직원이 쫙 뜨고요. 여기서 기본적으로 정보들을 저희가 입력을 진행을 할 건데, 오른쪽 밑에 보면 신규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규 버튼을 눌러서 새로 등록을 할 거고요. 제일 먼저 직원 번호를 넣을 건데, 직원 번호는 기본적으로 올해 연도 플러스 0001, 0002 이런 식으로 하도록 저희가 권고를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2025년 0001로 넣을 거고, 그 다음에 중복 확인 진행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복 확인을 하고요. 직업명 넣고, 그리고 우리 선생님 주민등록번호까지 이렇게 입력을 진행을 할 건데요. 직원 정보와 직원 번호랑 똑같이 직원명도 실명인증 버튼을 눌러서 실명인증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럼 적절하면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부서, 요건 등록되어 있는 기존 부서 해당되는 거 선택하시면 되고, 시군구직위와 직위는 적절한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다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설 입사일은요, 우리 계약한 날짜, 계약서 쓴 날짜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입사일과 계약일은 다를 수가 있으니까 입사일은 계약한 날짜로 생각하시면 되고, 실제 일한 날짜랑은 좀 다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근무 상태는 저희는 이제 입사하는 거니까 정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호봉은 그냥 0으로 통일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채용 구분은 저희는 공채고요. 그리고 고용 구분은 정규직, 비정규직이 있긴 한데, 저희는 시간제 근무자들은 비정규직도 해당이 될 수 있고, 또 보통 계약으로 계약 종료일을 넣으니까 정규직으로 하셔도 상관없는데요. 오늘 여기서는 비정규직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빨갛게 표시되어 있지 않은 부분들은 꼭 진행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개인정보 수집 동의는 이제 개인정보 수집 동의 동의를 하고, 이렇게 하면 이제 기본적인 정보로 넘어갑니다. 이제 자격면허로 넘어갈 건데요. 여기 저장을 한번 할 거예요. 저장을 하면 리프레시가 되기 때문에 다시 기존의 임직원 목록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다시 선생님을 잘 다시 선택을 하시고요. 네, 이렇게 선택을 다시 하시고 자격면허로 넘어갈게요. 여기서 자격증 등록을 할 건데, 여기 오른쪽에 있는 자격증 등록, 그 다음에 자격면허는 우리 해당하는 거, 여긴 요양보호사 넣을 거고요. 자격면허 번호, 그 요양보호사 자격증에 들어가 있는 번호예요. 그 자격증 번호를 쭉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거기에 적혀 있는 취득일자도 넣을 겁니다. 취득일자도 이렇게 넣을 거고요.
그 다음 첨부 파일에 이렇게 자격증 사본을 등록해 주시면 되고, 저희는 요 등록 절차는 생략을 했습니다. 자, 이제 저장을 진행을 하면 이렇게 동글동글 돌면서 자격증 정보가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다 들어가는 정보가 잘못된 게 없다면 확인하시고 여기 오른쪽 밑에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인사카드의 자격면허 등록까지가 모두 완료됩니다. 이렇게 인사카드 정보를 등록된 거 잘 마지막으로 확인을 하시고요. 그러면 첫 번째 단계가 완료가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요, 이제 장기요양에서 인력 변경 관리라는 메뉴에 들어가 볼게요. 요것도 W4C에 있었던 인력 변경 관리 메뉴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크게 어렵지는 않으실 거고요. 오른쪽 밑에 신규 누르면 직원 목록이 뜹니다. 여기서 우리가 등록했던 선생님, 인사카드 등록한 선생님 딱 누르면 밑에 상세 정보에 그분에 대한 정보가 쏘로록 뜰 겁니다. 우리가 등록해 놓은 거. 그 중에 대부분은 등록되어 있는데 요 직종은 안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직종 한 번 더 눌러서 해당하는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요렇게 등록되어 있는 직종을 누릅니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뿅 하고 우리가 넣었던 자격 정보가 다 들어가게 돼요. 다음은 급여 유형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해당하는 거 선택하시면 되는데 버그로 최근에 보니까 두 개씩 뜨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요거는 두 번째 있는 거를 선택하시되 입사보고 해보고 지자체에서 오류가 뜬다고 하면 다른 항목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건 버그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두 번째 있는 항목을 선택하도록 권고드리고요. 그 다음은 이제 치매 교육 이수 여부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근무 형태, 저희는 시간제죠. 전임 아니고, 그래서 사회복지사님이면 전임으로 하시면 되고요. 요 근무 시작일자가 아까 그 입사일과 달리, 계약일과 달리 실제 서비스 시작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입사일이 이제 계약일, 근무 시작일이 실제 서비스 시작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보가 빠진 게 없다고 확인이 되신다면 오른쪽 밑에 저장 버튼을 눌러서 저장을 하시면 인력 변경에 대한 모든 정보들이 들어가게 되고요. 이렇게 두 단계를 걸쳐 정보를 입력을 했습니다. 네, 이제는 인사카드 등록한 걸 시군구에 보고를 하는 절차로 진행을 할 거예요. 다시 원래 희망이음으로 돌아와 볼게요. 그러면 원래 희망이음에서 위에 보면 시군구 보고라고 있고요. 여기 시군구 보고에서 왼쪽에 메뉴들 중에서 다양한, 그러니까 종사자 입퇴사 보고 요렇게 있고, 장기요양 기간에는 인력 변경 보고 이렇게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이제 보고도 진행을 할 건데요. 이 입퇴사 보고가 인사카드랑 연결된 거고, 인력 변경 보고가 인력 변경 내용 등록한 것과 연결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앞에는 정보를 저장한 거고, 이제 이 정보를 기반으로 이제 지자체에다가 우리가 보고도 하고 공문도 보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먼저 인사카드와 연결된 종사자 입퇴사 보고부터 한번 볼게요.
네, 오른쪽 밑에 이제 입사보고를 이렇게 누르고요. 뭐 퇴사 때는 퇴사보고를 누르시겠죠. 입사보고를 누르고요. 오른쪽에 있는 유형별 템플릿이라는 걸 누르면 이렇게 기본 템플릿이 쏙 들어갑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드리는 예시와 같이 이렇게 내용을 넣으시면 돼요. 제목에는 선생님 이름 같이 넣어주시고 본문에는 이렇게 붙임 파일 명들을 쫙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첨부 파일에도 저희는 생략을 했지만 절차를 필요한 서류들을 쏙 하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밑에 저장을 누르시면 정보들이 저장이 되고요. 요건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저희는 땡겨서 보여드린 거고요. 시간 좀 걸릴 수 있다. 저장하시고 입퇴사명부 넘어갈게요. 그러면 여기 인사카드 등록한 내용이 뜰 거예요. 그럼 왼쪽에 체크, 그 다음에 밑으로 화살표 하면 쏙 들어갑니다. 그래서 정보 바뀐 거 잘못된 거 없는지 보시고 저장 하시면 되고요. 네, 또 저장이 되면 이제 경력은 패스. 자격증 명부는 우리가 인사카드에 넣은 자격증 내용이 들어갑니다. 요것도 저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장하고 결제 요청을 하면 요 결제자가 기한자라고 뜰 거예요. 이게 뭐냐면 기한자는 요걸 올린 사람이고요. 결제자는 거기에 도장 찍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센터장님들이 보통 이 업무를 하시니까 올린 사람이 도장 찍는 사람이란 뜻이라서 그냥 확인 누르시면 진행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제일 처음에 공문 탭으로 가서 오른쪽 밑에 시군구 제출 버튼 누르면 제출이 완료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절차가 보고가 끝나요. 근데 우리가 잘 되는지를 이제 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다시 리스트로 돌아오셔서 제출 상태를 보시면 되는데요. 제출 상태가 작성 중일 때는 작성, 전송 중일 때는 전송 중, 접수 다음이 이제 승인되거나 반려가 될 거예요. 이렇게 잘 접수가 됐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인력 변경 보고인데요. 여기도 오른쪽 밑에 인력 변경 보고라는 버튼을 눌러볼게요. 네, 여기도 똑같이 우리가 이제 유형별 템플릿을 누르면요, 똑같이 템플릿이 뜹니다. 대신 여기도 내용이 조금 다른데요. 여기에다가도 똑같이 요양보호사님 성함 쓰시고요. 본문은 기존에 우리 입퇴사 보고한 것과 똑같이 뭐 복사 붙여넣기 하셔도 되는데 밑에 붙인 부분만 똑같기 때문에 입퇴사 보고에서 붙인 부분만 가져올게요. 가져오고 파일로 똑같이 넣고 저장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변경신고서로 가면요, 이렇게 변경 내용을 넣도록 되어 있어요. 여기에는 우리 선생님 입사한 거잖아요. 뭐 퇴사할 때는 퇴사한 거고, 입사 보고 하시고 변경 전에 몇 명이었는지 우리 전체 인원이 입사 보고된 인원인 거죠. 그 다음에 변경 후에 몇 명이 되는지, 변경된 날짜는 언젠지 쓰시는데요. 요거는 뭐 입사일이나 계약일 어떤 걸로 하셔도 무방한데요. 뭐 보고일로 하셔도 무방하고, 요거는 기존에 했던 앞에 했던 변경건이 있다면 맞춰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크게 신경 안 쓰시고 뭐 입사일, 계약일, 뭐 혹은 보고일 하셔도 무방합니다.
여기도 저장하고 인력 변경 현황으로 넘어가면요. 여기도 위에 우리가 넣은 인력 변경 내역이 있을 거고요. 체크하고 밑으로 쏙 넣으면 이렇게 내용이 들어가고 확인을 하고요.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저장을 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요것도 똑같이 이제 결제 요청을 할 거예요. 그럼 오른쪽 밑에 결제 요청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아까 우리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제 우리 센터장님들이 보통 이 주된 이 업무를 하시니까 똑같이 이렇게 기한자가 결제자라고 나올 겁니다. 자, 공문으로 똑같이 넘어가 볼게요. 시군구 제출을 하면요, 요 인력 변경 보고는 요렇게 메시지가 뜰 겁니다. PDF 생성은 어떻게 하나요? 공문 출력, 변경 신고서, 공문 생성을 하시면 PDF 생성이 되고요. 요렇게 해서 네, 다운로드를 하시고요. 네, 요거 하시고 그 다음에 시군구 제출 버튼을 다시 누르시면 PDF 만들라는 얘기가 안 나오죠. 제출이 완료가 됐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리스트로 돌아가면요, 우리가 보고한 내용들이 쭈르륵 나오니까요. 아까 시군구 전송 중 잘 뜨죠. 여기서도 승인 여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모든 내용은요, 뭐 잘 아시는 저희 파트너 페이지 업무 매뉴얼에 다 업데이트가 이제 서면으로 되어 있고요. 이 통합 프로세스에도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전산 등록 매뉴얼에 들어가면 31일자로 업데이트된 내용들, 오늘 설명드렸던 내용들이죠. 요 희망이음에서 인사카드나 인력 변경 내용 등록하는 것들, 이런 것들 다 반영이 돼 있으니까요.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거 외에도 퇴사 보고도 바뀌었어요. 그래서 퇴사 보고는 별로 어렵지 않아서 이렇게 퇴사 보고도 매뉴얼로 공유를 드려놨으니까요. 편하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언제든지 궁금한 게 있으시면 요 오른쪽 밑에 있는 채팅 문의로 연락을 주시면 이렇게 매뉴얼도 보내드리고 필요하다면 원격도 진행해 드릴 겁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